봐봐라. 이건 물리하고도 연관이 좀 된다.
맞아요.
어, 물리하고 연관이 돼. 그래서 등속운동, 뭐 등가속도 운동, 뭐, 뭐 그딴 거 얘기하면 다 여기서 수학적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
맞아요.
여기는 고일 때 얘기하는, 아, 고이 때 얘기하는 미적분 어느 얘기는 반드시 이 소리가 있다. 그래서 니네도 어 뭐랄까 포맷 이렇게 패턴화 시키는 거야. 아, 그것도 이름 붙여보자. 그것도 그것도 아,
피티.
피티에이치.
피티에이치.
괜찮죠?
패턴화.
아하! 근데 너무 좀 쪽팔린다.
지금 엔지니어도 엔지니어도
그냥 뭐 말을 그냥 다 짜니까.
노가다
똑같아요.
아, 렌즈들이 뭔가 있어.
모드.
처음.
똑같아요.
알았어, 뭔가 어 만들어. 어. 피티에이치.
피티에이치.
어, 좋다. 알았어.
아, 피스,
누가
제 거예요.
피스, 피스. 피스 어때요? 피스.
피티에이치.
피스? 피스는 왜?
네, P, P, C, H. 스, 스.
피스.
차라리
피스?
아,
피츠 어때요?
피티야
피츠.
T H 아니야?
피츠.
피치. 아, 피치야?
아.
피츠.
피티에이치. 피스.
피치, 피치. 앵간?
뭐? 피치?
앵간?
피스?
앵간?
피스? 몇 개 놓고 밴드에서 투표를 한번 해보겠어.
아,
급하게 해서.
쌤 이기면 뭐예요?
어?
이기면 뭐예요?
문상, 문상.
그래.
어? 진짜?
진짜로.
아, 저 피티에이치 제 거예요.
아, 알았어.
진짜
피스, 알았어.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 놓고 네이밍화 시키는 거가 된 사람들은 내가 선물 줄게.
뭐 근데 뭐
야,
오케이.
뭐에 대해서?
나 몰빵 몰빵해야
아, 뭐냐면 이런 거. 그러니까 문제 하나를 질치기를 하려면 알아야 한다고. 이 문제가 어디에 해당되는 문제인지를 알아야 한다고. 그거를 이렇게 패턴화 시키는 걸 하자고.
네.
패턴화. 그냥 패턴화.
그만
패턴화.
피티에이치.
아, 패턴화. 일단 뭐, 일단, 일단 거시기. 아, 우리 도, 함수 나올 때 에프엑스인지 에프프라임엑스인지도 동그라미 하라고 그랬잖아.
배웠어.
그거 역시 패턴화. 분류화.
네.
패턴화보다 분류화. 아, 좋네, 분류화.
그럼 왜 안 해?
그, 아, 야!
비알에이치.
맞아, 씨. 그렇게, 그렇게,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분류화. 아. 근데 앞으로 이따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탁 밑줄 해봐. 그러면 봐봐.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 뭐가 안정이 되냐? 내가 패턴화 시킨 구분해놓은 문제에 해당돼. 그러면 문제가 팔십 퍼센트 풀린 거야.
네.
그럼 마음이 편해. 안 쫓겨. 뭔 말인지 가?
예.
여기 누가 차를 태우고 왔는데 의여고 다니는 애들 여기 앞에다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해. 왜? 길 다 아니까.
네.
의여고 앞이잖아.
네.
차 태우고 가가지고 저기 어디 저기 강남 가가지고 뱅뱅사거리 그 앞에다 풀어놔 내려놔줬어.
맞아요. 오우.
모르겠어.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여기가 강남역, 어이구 강남역 사거리? 와, 되게 이쁘고 잘생겼네. 근데 여기는 어디지? 무서워.
어? 그래서 패턴화 시켜. 자, 요걸 딱 이렇게 해서 밑줄. 이게 나오면 요거에 관련된 문제. 수직선으로 움직이는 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속도와 가속도에 관련된 문제. 이게 간대 안 간대?
안 돼요.
어, 간대 간대. 자, 그래서 위치 이거 먼저 정리해버려. 위치. 어? 근데 웃긴 게 하나 있다. Y 어디 갔어? 왜 X만 했지?
F F T요? F T.
수직선 위로 움직인대잖아. 수직선이 뭐야?
어.
X 하나잖아. 이렇게 X 하나.
네.
아! 난 Y도 오고 싶어요. X가 아니라 나는 Y도 하고 싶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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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해시태그지 이게 뭔, 뭔 의미지 이게?
해시태그요?
이게 이 두 개가 만난 건데 이렇게?
샵?
우물연자?
샵?
아니 근데 이게 의미가 있는데? 처음에 나오게 된 계기가? 아 됐어.
네네네네.
나는 지금 우리는 요것만 할 거야. 근데 난 요것도 하고 싶어요. 좀만 기다려. 미적분 이에 나와.
어.
아 아니다.
뭐냐?
원래 미적분 이에 나왔다가 기백으로 넘어갔다. 기백에서 나와. 그때 오면 돼. 음... 거기 뒤에 보면 상담 카드 있거든. 그 책꽂이에 그거 하나 드리고 그것 좀 하나 작성해 주세요 라고 하면 좀 자, 자, 자 얘들아, 요거를 지금 보고 있어.
가임. 네.
Y가 없어. 그래서 X만 있는 거야.
네.
근데 속도 가속도야. 뭐에 관련된 함수야?
물리요.
야이씨! 속도, 야이씨!
X.
미분.
야! 속도 가속도는 뭐, 변수가 뭐야?
X.
시간.
시간이잖아.
어.
뭐야.
그래서 속것이 막 그딴 거 했잖아.
아, 속도요.
속력,
아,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속력은 뭐분의 뭐?
거리분의 시간.
어?
시간분의 아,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거리잖아.
네.
그래서 속력이나 속도 얘기가 나오려면 반드시 시간 얘기가 t가 붙어야 돼. 왜 t라고 했어요? 뭐의 약자?
시간.
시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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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에프티가 나온 거야.
음.
그래서 역시 에프티가 보이면 다 속도 가속도에 관련된 거야.
근데 왜 거리는 안 써요?
X 있잖아.
X가 왜 거리예요?
아, 배고파.
수, 수직선.
그게 왜 거리예요?
여기.
이차.
아, 네.
잘.
거리. 여기서 출발. 여기가 영이야. 아, 이렇게 할게.
아.
여기가 영이야. 여기서 고무줄을 묶어서 자동차에다가, 그래서 고무줄을 묶고 자동차 이렇게 가고 있어.
네. 네.
일정한 시간이지만 함수의 값에 따라서, 함수의 표현에 따라서 처음에 속도와 나중에 속도가 틀려지는 거야. 이렇게 왔다 갔다.
네.
그래서 이런 게 나온 거야.
네.
먼저 구분을 해야 돼.
그래야 미적분 투과고 그래야 기하 벡터 가서도 덜 헷갈려. 정리가 돼. 자, 한번 미분을 했어. 그럴 때 뭐가 됐어? 위치를 미분했더니 뭐가 돼버려?
속도.
속도가 돼버린 거야, 속도가. 그래 요거까지 해놔. 주로 속도는 브이티로 나타내. 그래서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해버렸어. 그럴 때 뭐가 됐어?
속도.
가속도가 됐어. 그래서 한 차 수식 주는 거야. 그래서 가속도가 우리 물리 시간에 등속 운동, 등가속도 운동 했잖아.
네.
이렇게 되는 건 몇 차 함수야? 이렇게 되는 건 몇 차 함수지 얘들아?
일차.
상수함수야.
네.
차수가 아무튼 상수함수였어. 그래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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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미분을 했으니까 이러니까 거꾸로 가려면 어떻게 하겠어? 적분, 적분 오겠지.
네.
아직 적분 안 했지만 미분의 반대에 적분이야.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얘가 속도, 가속도 있던 놈이 이렇게 생겼잖아. 속도로 가면 몇 차씩? 일 차식 되겠지. 상수였으니까.
네.
그 일 차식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직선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했던 놈이. 그런 다음에 일 차였던 놈을 한 번 더 적분해서 늘어났어. 몇 차 됐어?
이 차.
이 차 됐어. 그러면 이 차 함수로 표현 바꾸나. 그래서 요런 식의 그림이 나온 거야.
네.
그래서 물리 시간에 이런 거 있었잖아. 등속 운동 할 때. 아하, 물리 상태는 아니군.
아, 맞아. 아,
다 문과군. 여기는. 우선, 우선 요거야. 우선 요거야. 그래서 일단 기준이 요거야. 시간, 수직선으로 위를 움직인다라는 거 하나랑 시간당이라는 거 하나랑 위치를 미분했더니 속도가 되고 속도 미분했더니 가속도가 됐습니다. 하나랑. 근데 구분할 게 있어. 속도와 속력이 같은 얘기야, 다른 얘기야?
달라요.
어떻게 다르지?
방향.
방향이 어째?
변이 거리.
변위 변량이라고도 표현하지.
네.
속도가 변, 변위가 있어 없어?
있어요.
없, 없, 있어요.
있어? 없어? 있어?
속도 있어요.
속도가 있는 거고 속력이 없는 거.
속도가 있는 거고 속력이 없는 거야?
속력은 변이가 아닐까?
네.
발전.
몰라, 헷갈리네. 그래도 내가 안 헷갈리게 딱 하나 해줄게.
설마.
속도에다 절대값 시켜버리면 속력 되는 거야.
네.
그럼 속력은 마이너스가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 절대값 시켰다고?
그러니까요.
속력.
속력은 그럼 뭐만 있어?
플러스요.
플러스 값만 있다고.
플러스만.
네.
속도는 마이너스 값도 있을 수 있다고. 어렵네. 일단 적어 빨리. 요거는 먼저 정리해놔야 돼. 속력. 잠깐만 여기. 거의 끝나가 거의 끝나가. 좀만 참아.
아, 나 아,
안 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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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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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지금
몰랐던 사람은, 몰랐던 사람은 속도의 절대값을 시켰더니 속력이 됐습니다.
아,
라는 걸 먼저 하나 해놓으라고. 알겠냐고 여기까지는.
네.
알아요.
네.
자, 좋아. 좋은 얘기야. 좋아, 좋아. 그러면 이제 여기는 적분으로라도 그대로 연결돼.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연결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몇 가지의 말이 있어. 자, 뭔 말이냐면 나는 지금 위치함수로 하고 있어. 언제?
네.
위치함수를 하고 있어. 향기 문셔틀. <laughs> 다른 거야. 자, 속도인데 속도가 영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
네.
속도가 영. 의미 있을까 없을까?
진짜요.
있을까? 있을 것 같아. 속도가 영 됐대. 다른 말로 하면 속도는 뭐라고 지금? 도함수라고. t에 대한 도함수라고.
네.
즉 위치, 위치가 위치를 미분한 거라고. 다른 말로 하면 또 속도는 뭐과 같냐 그랬더니 속도가 영이다. 표현은 위치함수의 뭐?
네.
방향.
그러니까.
극값. 위치함수를 미분한 게 지금 속도잖아.
네.
속도가 영 됐대잖아.
네.
그러면 미분해서 영 되는 걸 극값이라고 그러잖아. 위치함수의 극값이랑 같은 얘기가 되는 것 같아.
네.
이해돼 안 돼?
네.
거기까지 됐어?
네.
좋아. 그럼 봐봐. 이제 정리해줄게. 속도가 영인 표현들, 여기까지 같이 해볼게. 속도가 영인 표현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속도가 영인 표현들을 알아야 합니다.
네.
속도가 영인 표현들은 첫 번째요. 속도가 영인 표현들은 첫 번째요. 최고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내가 돌을 던졌어. 옥상 올라가지고 돌을 던져서 에라이 올라가갖고 내 떨어져갖고 가는 놈 아무나 맞아버리라고 던졌어. 바로 이렇게 던진 게 아니라 전화!
어,
돌리지? 마이크 갖고 오면 일바로 시킨다.
뭐야?
바람카? 안 가? 안 와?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최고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왜? 극값이니까.
네.
또! 또 무슨 말이 있겠냐?
운동방향 같은 거.
그러지. 그러겠네. 올라가다가 내려오지.
네.
딱 이 순간의 찰나가 결국 뭐야?
그러니까.
운동 방향이 운방 방향이 뭐야? 운동 방향이 바뀐다.
속도가 영인 거라고요?
어, 속도가 영인 거라고. 또! 또 뭐 있을 게 있어? 뭐, 뭐 있을, 있을 게 있어?
땅에 떨어,
어? 어?
땅에, 아니면
어?
정지했다.
속도가 영이다.
속도가 줄어들 때.
아, 속도가 영이라는데 뭐 줄어들 때야. <laughs> 또, 또!
가만히.
한 개만 더 찾아, 한 개만.
땅에 떨어진 거.
아니, 정지했을 때.
세상에
부딪혔다.
위치가. 위치가 가장 크다. 어, 그것도 말 되지. 그래서 최고 높이 도달했다. 같은 말 같아.
가속도가 영이다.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거리가 영.
거리가 영은 어디야?
그 멈췄
거리가 영은 여기야. 그리고 얘랑 구분한 얘기로, 구분한 얘기로 거리가 영이라는 표현은 거리가 영 또는 출발이 원점이 원점에 도, 다시 도달했다. 아, 여기 잘리냐? 보이냐?
네, 잘려요.
여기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네,
요거는?
보여요.
거기 보여요.
보여요.
그래, 그러면 이따 다시 얘기해. 이건 위치가 영인 거고.
멈췄다.
멈췄다.
정,
어, 말 되기냐? 멈췄다.
정지.
정지다?
정지했다.
어, 말했는데.
계속 말했는데.
순간적으로 정지한 게 속도가 영이잖아.
예.
아빠 차 타고 가다가 아빠가 브레이크를 밟았다면 앞에, 앞에 이렇게 <laughs> 브레이크를 밟았단 말이야.
예, 어.
그걸 뭐라고 그래? 좀 멋지게 표현해봐.
멈췄다.
가속도가 줄어든다.
정지했다.
정차했다. 가속도가 줄어든다.
속도가 영이,
정차하고 임마 주차하고 정차.
속도가 줄어든다.
속도가 영이 되었다.
급정지.
제동을 건후 멈췄다.
쌤, 제동이란 말 잘 모르는 애들.
어, 근데 수학에서는 나와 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동 또 내가 어떤 놈이
아, 이게 뭐야?
김제동.
제동을 건후 멈춘다. 멈췄다. 제동이 어이 맞지?
네.
아, 헷갈려. 제동을 멈춘다. 이 세 가지의 표현이 거의 나오면서 이게 곧 이게 곧
속도가
위치함수의 극값. 아까 여기 잡은 이것도 같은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네 가지 표현 정도가. 이 표현 나오면 빨란 거 속도가 영입니다라고 잡으라고. 완전 완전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해보고 있다.
네.
근데 앞으로 이런 표현은 빨랑 밑줄을 탁탁탁탁 하는 거야. 요것만 되면 거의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다 적었어?
네.
네.
어, 다 적었어. 자, 이 문제를 읽을 때는 어떻게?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애다 밑줄.
그랬더니 아, y가 없어. x와 t의 관계야. 두 번째로 운, 아, 여기 있다 얘들아. 두 번째로 운동방향 바꿨대. 운동방향 바꾼다. 무슨 말이라고?
속도가 영.
속도가 영이다.
네.
그러면 속도니까 이, 이 새끼는 뭐라고 지금? 속도야 위치야?
위치.
위치. 위치를 뭐하면? 미분하면 속도.
미분하면
아, 위치를 미분하면 몇 차식 됐어?
이 차식.
이 차식 됐어. 그럼 이 차식이 영 되는 걸 찾으려고 그러잖아.
네.
네.
물론 t가 음수 나오면 어째야 돼?
안 돼.
버려야지.
없애요.
버려야 돼요.
그래, 그러면 이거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 두 개, 양수가 두 개 나오겠다.
네.
양수 두 개 나오는 것 중에서 두 번째 거. 근데 그때 뭘 구하라고 그랬어? 위치와 가속도를 구하래. 미분을, 미분을 했다. 뭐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십 티 빼기 삼이야. 얘가 영 되는 걸 찾으려고 그랬더니 마이너스 나눠서 삼 티 제곱 빼기 십 티 플러스 삼은 영이야. 삼 티, t, 삼, 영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t는 삼분의 일 또는 삼이네. 맞네?
네.
네.
두 번째 거니까 삼이네. 그때 시간은 몇이네? t가 삼이네. 근데 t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
네.
위치를 물어보잖아. 그럼 어디다가?
네.
여기다가 삼 집어넣네. 여기다가. 또 가속도를 물어봤잖아. 그럼 미분을 뭐해서? 한 번 더하면 F 더블 prime이라고 표현하는데 미분을 한 번 더 했더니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십이었잖아. 여기다 삼 집어넣었잖아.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십이잖아. 마이너스 팔 나오잖아. 가속도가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습니까 선생님? 있어 없어?
네.
어,
있어요.
있어요.
있지. 그래서 구하면 되지. 한글을 잘 읽으란 말이야.
네.
이제, 이제 한글 못 읽는 사람 없잖아. 한글을 잘 읽으라고. 됐냐고?
네.
선생님, 두 번째로 운동 방향 바꿔서 삼이에요.
어.
네.
어, 지금 깜짝 놀랄라고, 놀랄 뻔했어. 습관적으로 확인 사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습관. 자, 같은 얘기지.
네.
말만 체크한다. 왜 민정 이해 안 갔어? 그 표정은 왜 그래요? 갔지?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 영상 다시 한번 돌려보거라. 어, 네, 네. 아, 오늘 지금 머리가 왜냐면 과부하가 걸릴 법도 해.
네.
어, 그러니까 천천히 한번 다시 보. 영상 한번 보면 더 정렬하는 차원에서 뭔가 나도 지금 힘들어. 나 원래 다섯 시 반까지 오늘 다섯 시 정도 다섯 시 반까지 오늘 어디를 가가지고 뭐 약속이 있었는데 우리 애들이 소중함 때문에 나, 나 그냥 약속 내. 자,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래. 뭐하고? 요것도 또 밑줄. 직선위를 각각. 운동방향을 바꿀 때 구하래. 또 미분해서. 대체 해봐.
예.
네.
어, 오케이. 같은 얘기.
운동이요.
네.
뭐 할래 때 최고 높이에 도달했대. 아, 또 속도가 영인 거.
예. 예.
해봐.
예.
네.
운동방향이 바뀌었대. 아, 또 속도가 영인 거 해봐.
네.
나 설렁설렁 하는 게 아니야.
네.
해봐.
네.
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냈고 운동 방향을 바꿨대. 운동 방향 바꿨대. 해봐.
네.
또 원점을 출발하여 운동 방향 바꿨대. 봐, 야, 내 이거 내가, 내가 문제 다 낸 거 아니지? 교과서에 다 있는 거 그대로 긁어온 거지. 해봐. 시험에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엄청 잘 나오겠지.
네.
갖다 때 뭐가? 속도가. 그럼 어떻게? 미분해서 는놔. 해봐.
네.
네.
오케이. 최고 목표에 또 도달했대. 해보고. 브레이크를 밟고는 정지했대. 이제 요 얘기만 하고 일 분 안에 마무리해줄게. 브레이크를 밟고 멈췄는데 혹시 시속이 나와 있잖아. 속도가 초속으로 바꿔야 한다. 제동 얘기가 나왔으면 시속을 빨리 초속으로 바꿔야 돼. 아, 앞에 장애물 보고 쭉 갔는데 시속 팔십 킬로미터 갔다가 한 시간 있다 멈춰? 다, 다, 다 받아 죽이겠네. 멈추려면 최소한 초속으로 바꿔야 돼. 그거 하나 주의.
어떻게 바꿔요?
나누면 되잖아. 삼천육백으로. 육십 분, 육십 초, 육십, 육십 나누니까 시속 일 킬로미터는 삼천육백으로 나누면 초속 바뀌잖아.
네.
먼저
어. 해보고 다시 이 문제는 크게 상관없고 해보면 되고 해보면 되고. 자, 이것까지 해보면 돼. 그래서 어디까지 해보면 되냐?
그죠.
여기까지, 이 전까지. 오십팔 번까지를 얘네가 해보면 뒤에 변화율은 다시 정리해줄게. 고, 장시간 고생했다 얘들아.
네.
주말 잘 보내거라.